안녕하세요. 레니입니다. 오늘은 그간 많은 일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도 하게 되면서 전에 다니던 IM샵을 그만두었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주말마다 저희 동네 해방촌에 있는 빈티지 샵에서 근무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빈티지샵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티셔츠잖아요. 요거를 다리미질 할 건데 티셔츠들은, 특히 빈티지 티셔츠들은 여기 옆선이, 옆 절개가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요게 다이마루라고 하는데 보통 원단을 짤 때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직조가 아니라 요렇게 짜는 게 아니라 요렇게 짠단 말이에요. 돌아가면서. 그래가지고 다림질을 할 때, 저희가 다리미질을 할 때 이렇게 다리잖아요. 이걸 이렇게 펴놓고 보면 앞면, 뒷면 이렇게 다리잖아요. 이러면 옷이 평면이 돼요. 그래서 입었을 때 이 다린 요 선들이 그대로 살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핏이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리미질을 할 때 요렇게 살짝 스팀 다림이라면 이렇게 살짝 들어주신 다음에 여기를 같이 굴리는 거죠. 이게 다림이라고 하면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어깨선도 마찬가지. 어깨선도 같이 이렇게 굴리고, 그리고 옆선도 같이 이렇게 굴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입체적으로 다리미질을 뒤에서부터 이렇게 돌리면서 티셔츠를 다려주시면 훨씬 핏이 예뻐요.
지금 이만큼이 지금 더 들어와가지고 볼게요.
바닥이 계속 나오는
저는 지금
네네, 계속 나와요.
그 인도 이 고루 바늘이 있어요.
샵을 닫고 제 친한 언니 샵에 놀러
그러니까 이거를 위에 계속 원단을 쓰다 해주면은
새 원단을 또
왔어요.
이렇게 하는 거고.
우기고 쓰고.
그리고 이제 맨 위에 게 좀 까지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했을까라는 곳이고 이렇게 다 핸드메이드로 패치를 달아가지고 옷을
아, 이게 그래서 이게 늘 궁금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거에 의존 안 하려고 이런 거 다 하는 거고
하고 있고
왜냐면
메인은 이렇게
컨셉으로 하는 거고.
너무 이렇게 가면 분명히 또 따라하는 애들이 많아질 거거든요.
모자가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겠다.
귀여워.
네, 이거는
얘네 안 해네 뭐 이런 거 쌓였는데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는데 이런 애가 이걸 원래 안 썼었어요. 신경을 써?
그렇지 않아.
아, 진짜?
<laughs> 그렇지 않아.
갑자기.
그거 예뻐.
쓰면은 오히려 쓸만한?
네.
외형보다?
와.
네.
<laughs> 멋있다.
쓰면, 네, 쓰면,
이거
오, 우와.
맞아, 맞아.
이거 피터 사이즈가 방송 안 하고 사갔어요.
좋아한다.
아, 진짜요?
아, 진짜?
그 미스테리오스.
아, 그 쓰고 나온 게 이거인 거구나. 저 많이 봤어요.
어, 왜요, 왜요?
어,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어, 못 봤어요, 저희는.
이거 뒤에 한번 봐주세요.
이거 이쁘다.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진짜?
이게 태양이 GQ에서 화보로 쓴다고 맞춤 했었던 거거든요.
어때?
아예 냄비 뚜껑 뒤집어 쓴 사람이잖아. 오! 오! 오빠!
<laughs> 우와, 멋있다.
아예 원주민이야, 이번에?
근데 괜찮은데?
약간 삽살 스타일인데? 이것도 연예인분이 쓰셨어요?
자이언티 사갔어요.
아, 진짜?
예전에. 네.
아니, 코가 더 주먹코 같이 보여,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흔들어봐. 어머, 진짜. 나 이거 올려야겠다.
블랙도 있어요, 그거.
오. 아, 근데 진짜 재밌다.
<laughs> 딱 반반씩 되어 있네.
오.
네.
응.
너무 이상한 집이 있어서.
먹어, 먹어, 빨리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오. 너무 맛있어. 지금은 일요일이에요. 다음 날입니다. 전 또 열심히 출근하러 가고 있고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는데 그래도 덥긴 하네. 그래서 커피. 아, 더워. 아, 더워. 요거 지금 눈에 계속 들어와가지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Have you been eating the right kind of food? Have you been good to yourself?
지금 8시인데 요거랑 요거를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하려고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두 개를 구매를 하고 그다음에 저는 오늘 퇴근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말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음 주말이에요. 오늘은 둘째 주입니다. 오늘 요게 또 이뻐 보이네. 아, 나 진짜 못 살아. 이것도 있고. 저희가 이렇게 아직 미입고 중인, 대기 중인 LLM 가방이 진짜 많거든요. 여기 보시면 큰 사이즈부터 진짜 조그마한 사이즈 있잖아요. 이 사이즈까지. 뭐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못 다 들어, 이런 거를. 너무 귀여워서. 아무튼 이렇게 봤어요. 이게 진짜 이뻐. 저는 빨간색으로. 오늘 저희 매장에 특별 게스트가 와 있어요. 바로 똥냥씨. 안녕. 고마워. 나갈라고 그려? 응? 그게 뭔 말인지. 난 네가 하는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어. 들어오게 해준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여기라고. 이것도 지금 계속 눈독 들이고 있는 친구 중에 하나거든요. 얘가 보면 이 뭐라 하냐, 목이 특이해. 소재는 약간 생활방수 정도는 되는? 그러니까 우비로 너무 딱인 거야 이게 사실은. 가방 딱 맸을 때. 귀엽죠? 이게 자꾸 예뻐서 아른거리네. 오늘은 8월 셋째 주 주말이에요. 이게 너무 귀엽죠? 너무 소리가 커서 껐는데 이게 후드집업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 귀여운 디테일들이 많아. 그리고 또 가지고 싶은 맨투맨 하나는 이게 버지릭슨이거든요. 버지릭슨. 발견했어. 이 빈티지 샵에서 일한다는 게 맨날 정리를 하잖아요, 옷들을. 그러니까 나는 이제 살 만큼은 다 산 것 같은데 계속 나와, 뭐가 어디서. 네. 또 오늘 이런 걸 또 귀엽게 했으니까 안 예쁠 수가 없겠던 느낌? 귀여워. 안녕하세요. 드디어 8월에 이제 마지막 주말이 됐고 딱 한 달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또 여기서 이걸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지갑인데 그냥 빈티지 지갑이에요. 근데 요거 또 구매하면서 그냥 이게 너무 밋밋하잖아요. 저는 지갑에 항상 뭘 이렇게 주렁주렁 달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키링을 함께 구매해가지고 좀 같이 꾸몄어요. 보면 이렇게 이게 다 빈티지 키링인데 여기서 하나하나 골라가지고 이렇게 지갑에 달았습니다. 이 지갑이 여기다 달면은 이게 빈티지 지갑이라 이렇게 열려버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주렁주렁 달아봤어요. 이렇게. 그리고 하나 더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제품은 이거. 그리고 아까 그거랑 요거. 요거는 리얼 맥코이 거고, 아무튼 요거 너무 귀여워서 요거 구매할 거고, 요 린넨 자켓도 귀여워서 구매를 하려고요. 이 친구랑 이 친구 이렇게 두 개를 사면 8월에 소비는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소비는 드디어 멈췄습니다. 끝!
Hi.
어때? 니로 딱 맞췄는데.
오! 너무 잘했어.
위아래 다 여기 거야.